날씨가 추워지면서 다시 찾게 되는 KF94 마스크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클라링 벤티 맑은 하루 황사 방역 마스크 대형 KF94 제품인데요. 이렇게 개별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귀끈이 이제 들어있는데 편안하게 장시간 통증 없이 이렇게 편안한 끈으로 착용이 가능한 제품이고, 차압 개선으로 숨쉬기 편안한 마스크를 이제 쓰고 들숨날숨 쉬기도 좋고요. 그리고 비말 및 미세먼지 차단이 되는 마스크입니다. 2020년 기준 1,504억의 매출을 올리고 있는 건실한 회사의 마스크인데요. 제가 이제 언박싱은 해드렸고 마스크 이제 스트랩이나 마스크 고리 안감, 겉감이 얼마나 편한지 좀 보여드릴 거예요. 우선 부분 4중 초정전 필터가 되어 있어서 황사 미세먼지 보호를 해주고 3단 입체 구조의 넓은 여과 면적으로 답답함 없이 편안하게 호흡을 할 수 있는 마스크입니다. 사실 마스크는 숨 쉬는 거, 피부에 닿는 자극, 그리고 귀 아픔 이것만 좀 해결되면 정말 다 좋은 마스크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소개하는 클라링 벤티 맑은 하루 황사 방역 마스크는 코 지지대, 밀착성이 뛰어난 코 지지대를 사용해서 마스크 흘러내리지 않고 피부 자극 테스트까지 통과해서 제가 말씀드린 부분을 모두 만족시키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이제 되어 있고 보시면 여기가 안감입니다. 보시면 피부 자극 최소화를 한다고 되어 있는데 정말 만져보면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이게 맨들맨들 보풀이 일어나서 얼굴을 간지럽힌다든지 자극 같은 것도 전혀 없을 것 같고, 이렇게 되는 부분은 여기가 볼 부분인데 그럴 염려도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귀, 이게 이렇게 착용을 해도 제가 여잔데도 이제 좀 이렇게 뭐라지 안 당기는 기분인데 이제 성인 남자분들이 쓰셔도 더 이제 당겨져도 귀가 아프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긴 겉감. 겉은 조금 포실포실한 느낌이에요. 약간 안 보던 당연히 그런 느낌이고, 이제 여기가 콧대 부분입니다. 그래서 착용을 하면 이렇게 목이 이렇게 되고요. 귀를 끼우고 코를 맞춰서 때를 뿅! <laughs> 이렇게 주면 마스크 착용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얼굴도 거의 다 이렇게 가려지는 느낌의 대형을 쓰고 코도 이렇게 완전 밀폐 차단이 되었고 여기까지 이렇게 막아주는 마스크인데요. 지금 보면 볼이 잘 닿지 않아요. 피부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볼이나 여기 이제 입 주위가 되게 다 짜증이 많이 나거든요. 화장 같은 것도 많이 없고. 근데 이 마스크는 우선 볼이 떠 있어요. 볼이 막 이렇게 밀착돼서 이렇게 돼 있는 느낌이 아니라 여기가 떠 있고 코가 이렇게 밀착돼 있는데 여기도 막 아프거나 그런 느낌은 없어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막 걸리적거린다든지 간지러워서 자극되는 느낌이 없고, 그리고 귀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되게 편안하게 잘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귀 아픔, 장시간 마스크를 써서 귀 아픔, 통증 이런 부분도 많이 없는 이제 괜찮은 마스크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며칠간 사용을 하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착용을 해봤는데 제품이 너무 괜찮아서 이제 우리 가족들을 위한 이제 추워지고 있어서 KF94는 필수가 됐죠. 이제 마스크가 여름이 지났으니까. 그래서 맑은 하루 황사 방역 마스크를 추천드립니다. 한번 착용해보세요. 정말 장시간 저도 요번에 2박 3일 나갔다 오면서 외부에서 계속 착용을 했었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저희 펜션에서 묵었던 이제 친구한테 저도 이걸 한 두세 장 줬는데 친구도 2, 3일 동안 정말 잘 착용을 했거든요. 꼭 착용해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